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연 읽어주는 여자 사읽녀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채널은 우리 시니어 세대의 진솔한 이야기를 나누는 공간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당당하게 존중받으며 살아갈 권리가 있다는 것을 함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사연은 78살 최영희 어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영상을 보기 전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최영희, 올해 78입니다. 제 생일 오후 며느리 수진이가 전화를 했습니다. 어머니, 오늘 어머니 생신인데 좋은데 모시고 갈게요. 제가 지금 가는 중이에요. 척추 협착증으로 거의 집안에만 있던 터라 외출이 반가웠습니다. 오랜만에 며느리와 함께 외출이라니 가슴이 설레더군요. 1시간 뒤 며느리가 차를 몰고 왔습니다. 단정한 옷차림에 밝은 미소. 뭔가 특별한 준비를 한 것 같았어요. 어머니, 오늘 정말 좋은 곳 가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차에 타자마자 며느리는 곧바로 출발했습니다. 처음엔 익숙한 시내 길이었어요. 하지만 점점 차가 가는 방향이 이상하더군요. 번화가를 지나쳐 외곽으로, 그리고 더 외진 곳으로. 수진아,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이쪽은 아무것도 없는데. 조금만 더 가면 돼요. 어머니, 진짜 마음에 드실 거예요. 하지만 창밖 풍경은 점점 더 낯설어졌습니다. 산과 들판, 그리고 한적한 시골길. 불안한 마음이 커지기 시작했어요. 30분을 더 달렸을까요? 차가 천천히 속도를 줄이더니 큰 건물 앞에 멈춰섰습니다. 회색빛 3층 건물, 높은 담장, 그리고 입구에 걸린 간판. 해피실버타운 마이너스 프리미엄 요양시설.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수진아, 여기가 어디야? 며느리는 밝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여기 정말 좋은 곳이에요. 제가 몇 달 전부터 알아봤어요. 무슨 소리야? 나는 집에서 지내겠다고 했잖아. 어머니, 혼자 계시면 위험하잖아요. 척추도 안 좋으시고 당뇨도 있으시고. 여기는 간호사도 24시간 있고 의사 선생님도 계시고요. 나는 싫어. 집으로 돌아가자. 하지만 며느리는 이미 차 문을 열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일단 한번 보시고 결정하세요. 제가 많은 돈 내고 좋은 방 잡았어요. 시설 직원 2명이 나와 저를 부축했습니다.
거부할 힘도 없이 저는 끌려가듯 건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복도를 지나 엘리베이터를 타고 2층으로, 그리고 203호실 문이 열렸습니다. 깨끗한 방이었어요. 침대, 옷장, 작은 책상. 하지만 이곳은 제 집이 아니었습니다. 어머니, 여기서 당분간 편히 지내세요. 제가 자주 올게요. 수진아, 나는 정말 싫어. 집에 가고 싶어. 어머니, 어머니 건강 생각해서 하는 거예요. 저도 매일 회사 다니고 애들 돌보느라 힘들잖아요. 여기 계시는 게 서로에게 좋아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건 나를 위한 배려가 아니라는 것을요. 며느리에게 나는 부담이었던 겁니다. 그럼 우리 아들은? 정민이는 뭐래? 아, 정민이 오빠도 동의했어요. 어머니 여기 계시는 게 좋다고. 배신감이 밀려왔습니다. 아들마저도. 며느리는 급하게 나갔습니다. 어머니, 저 회사 가봐야 해요. 내일 다시 올게요. 하지만 며느리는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주에도 오지 않았습니다. 2주가 지났습니다. 저는 매일 창문 너머로 담장을 바라보며 시간을 보냈어요. 식사 시간에 식당으로 나가고 가끔 산책로를 걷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다른 어르신들은 가족이 자주 찾아왔지만 저를 찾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어느 날 저는 시설의 사회복지사 김 선생님께 부탁했습니다. 선생님, 제가 은행 좀 가야 하는데 도와주실 수 있나요? 어르신, 무슨 일이세요? 통장 정리 좀 해야 해서요. 김 선생님은 친절하게 저를 도와주셨습니다. 은행에 도착해서 통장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최근 거래 내역을 출력해달라고 했어요. 종이가 나오는 순간 저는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3개월 전부터 매달 200만 원씩 생활비 지원 명목으로 인출된 기록들. 4월 15일 생활비 지원 200만 원 출금. 5월 20일 생활비 지원 200만 원 출금. 6월 18일 생활비 지원 200만 원 출금. 7월 10일 생활비 지원 200만 원 출금. 총 800만 원. 저는 며느리에게 그런 돈을 준 적이 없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선생님, 이게 대체... 은행 직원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보호자분이 어르신 명의로 대리 출금을 하신 것 같습니다. 위임장이 있으시면 가능한 일이에요. 위임장? 언젠가 며느리가 만약을 위해서라며 여러 서류에 도장을 찍게 했던 기억이 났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결정했습니다. 지금 당장 이 통장 사용정지 시켜주세요. 그리고 새 통장 만들어주세요. 대리인 지정 없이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은행에서 나와 바로 변호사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박 변호사님은 제 이야기를 조용히 들어주셨습니다. 어르신, 이건 명백한 재산 침해입니다. 법적 조치가 가능해요. 제가 뭘 할 수 있을까요? 일단 증거를 확보하셔야 해요. 은행 거래 내역, 위임장 사본, 그리고 어르신께서 동의하지 않으셨다는 증언이 필요합니다. 할 수 있어요. 다 하겠어요. 그리고 유언장을 새로 작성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유언장이요? 네. 어르신의 의사를 명확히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분쟁을 막을 수 있어요. 저는 그날 오후 새 유언장을 작성했습니다. 유언장. 나 최영희는 건강한 정신 상태에서 다음과 같이 유언합니다. 내 모든 재산은 다음과 같이 분배한다. 독거노인 지원센터 40%, 지역 보육원 30%, 척추질환 환자 지원 기금 20%, 아들 김정민 및 며느리 박수진 법정 최소 상속분 10%. 본 유언장은 며느리 박수진의 무단 재산 인출 및 요양시설 강제 입소에 대한 대응으로 작성되었음을 명시한다. 아들 김정민과 며느리 박수진이 부당하게 인출한 800만 원을 반환할 경우 본 유언장의 수정을 고려할 수 있다. 유언장을 작성하고 공증까지 받았습니다. 며느리에게 느낀 배신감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저는 다짐했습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나를 지켜야 한다. 일주일 뒤 며느리 수진 씨에게 등기 우편이 도착했을 겁니다. 내용 증명. 귀하는 최영희 어르신의 동의 없이 800만 원을 부당하게 인출하였습니다. 본 금액을 30일 이내에 반환하지 않을 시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을 통보합니다. 그리고 유언장 사본도 함께 동봉했습니다. 3일 뒤 요양시설 로비에 며느리가 허겁지겁 나타났습니다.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있었어요. 어머니. 저는 로비 소파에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어머니, 이게 대체 뭐예요? 며느리는 손에 내용 증명과 유언장 사본을 흔들고 있었습니다. 제가 언제 돈을 훔쳤어요? 그건 어머니 생활비로 쓴 거예요.
저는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생활비? 내가 여기 있는데 무슨 생활비를 내가 써? 내 허락도 없이 매달 200만 원씩 가져갔잖아. 그건 오빠 사업 자금이 급해서. 그럼 내 허락을 받았어야지. 왜 내 동의도 없이 날 요양원에 가뒀어? 며느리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몸도 안 좋으시고 혼자 계시면 위험하잖아요. 제가 매일 회사 다니고 애들 돌보고 어머니까지 챙기기 힘들어요. 그래서 나를 여기 가둔 거야? 내가 원한 건 내 건강이 아니었어. 그냥 내가 부담스러웠던 거잖아. 그리고 내 돈이 필요했던 거고. 며느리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저는 가방에서 서류를 꺼냈습니다. 이건 변호사가 작성한 재산 반환 청구서야. 그리고 이건 새로 작성한 유언장 사본이고. 며느리가 유언장을 펼쳐 읽더니 눈이 커졌습니다. 어머니, 이건 너무하시는 거 아니에요? 저희한테 10%밖에 안 주신다고요? 당연하지. 내가 나한테 한 짓을 생각하면 이것도 많아. 며느리는 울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오빠 사업이 너무 어려워서 정신이 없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제발 용서해 주세요. 옆에 있던 다른 어르신들과 직원들이 저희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가져간 돈 800만 원, 분할로라도 갚아. 매달 50만 원씩이라도. 그리고 앞으로 내 일에 대해서는 내 허락을 먼저 받아. 그러면 유언장 수정 생각해 볼게. 며느리는 눈물을 닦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네, 알겠어요. 꼭 갚을게요. 그리고 나 이제 집에 돌아갈 거야. 여기 퇴소 수속 밟아줘. 네, 어머니. 지금 바로 할게요. 그날 저녁 저는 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3주 만에 보는 제 방, 제 침대, 제 서랍장. 눈물이 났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안도의 눈물이었어요. 그 후로 며느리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 일주일에 2번 꼬박꼬박 찾아옵니다. 어머니, 오늘 컨디션 어떠세요? 반찬도 직접 만들어 가져옵니다. 병원 진료 날에는 함께 가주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어머니, 이거 하셔도 될까요? 어머니, 이렇게 하는 게 어떠세요? 제 의견을 먼저 물어봅니다. 아들 정민이도 주말마다 들릅니다. 엄마, 그때 정말 잘못했어요. 수진이 말만 듣고 엄마 마음은 생각 안 했어요.
이제라도 깨달았으면 됐어. 며느리는 약속대로 매달 50만 원씩 갚고 있습니다. 지난달에 10번째 입금이 들어왔어요. 이제 300만 원 남았습니다. 이번 일을 통해 저는 깨달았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 자신이라는 것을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당연하게 여겨지는 것들이 있지만 그것이 나의 권리를 침해해서는 안 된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때로는 강하게 대응하는 것이 가족을 바로잡는 진정한 사랑일 수 있습니다. 순하기만 하면 사람들이 우습게 봅니다. 나이가 들어도 당당해야 합니다. 어제 며느리가 물었습니다. 어머니, 유언장. 이제 좀 바꿔주실 수 있으세요? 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다 갚고 나서 생각해 볼게. 그리고 앞으로 1년 더 지켜볼 거야. 진심이 뭔지 확인하려고. 며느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어머니. 제가 꼭 보여드릴게요. 이제 저는 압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진짜 중요한 건 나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용기라는 것을요. 이 이야기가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우리 시니어 세대 함께 당당하게 살아갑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